안녕하세요. 매트릭스입니다. 예, 요즘 제 활동이 조금 뜸해졌다. 에, 무슨 일 있냐? 뭐 그런 질문들 하시는 지인들이 좀 있습니다. 예, 활동이 좀 뜸해진 건 사실이고요. 여러 가지 환경이 좀 안 좋은 사, 상황이고요. 어, 그럼에도 제작을 좀 했었는데 제지를 당했죠. 그래서 음, 백업 제 채널, 예, 있거든요. 그게 저 댓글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제지당했던 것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찾, 찾아서 좀 봐주시기 바라요. 예, 제지가 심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예, 안타까운 소식이죠. 예, 배우 이선균의 그 사망 소식을 접하고 좀 착잡해요, 제가. 그 이선균이라는 배우가 굉장히 마음이 여린 배우인데 뭐 잘못했죠. 여러 가지 뭐 전해진 그 부인을, 예, 그 불륜, 예, 를 저지르는 등 이 굉장히 안 좋은 일을 저질렀지만 뭐 죽을 정도의 죄는 아니잖아요. 특히 마약이라는 것은 아직 밝혀진 게 없어요. 언론에서 막 거의 침소봉대 했는데 이 스물아홉 살 그 김남이라는 실장, 예, 그 마담의 진술에만 의존하고 있거든요. 뭐 검사 다 받았잖아요. 뭐 모바일 검사 뭐 여러 가지 다 받고 다 음성으로 나왔고 심지어 거짓말 탐지기도 하자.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랬겠습니까? 자기는 절대 그거 한 적도 없고 한 번 정도 코로 흡입한 적이 있는데 그게 뭐 수면 유도제인 줄 알았다. 깜짝같이 뭐 속은 거죠. 심지어는 그게 자기가 속아서 마약을 한 걸 수도 있지만 마약이 아닐 수도 있다. 그냥 뭐 밀가루 같은 그런 거일 수도 있다. 저, 저는 정말 모르겠다. 이제 이런 아주 강한 진술을 하고 있고요. 고소도 했죠. 그래서 그 실장 돈도 많이 뜯겼어요. 한 삼억 오천 정도 뜯기고 공갈 협박이죠. 어, 뭐 자기는 이제 중간책으로서 이제 협박범한테 뭐 전달받아서 전달하고 그럼 이선균이 다시 이 여자한테 전달해서 협박범한테 전달하는 식으로다가 뜯긴 건데 어쨌거나 이 몸통에 한 명이 이 마담이죠. 그 이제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돈을 어떻게 떼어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안 되니까 뭐 할 수 없이 이제 고소를 했죠. 그래서 이제 세, 세 번의 조사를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마지막에 열 몇 시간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열 몇 시간의 그, 그것이 이제 첫째는 피고소인으로서, 그 다음에 이제 고소인으로서 하다 보니까 마지막 이제 저 조사다 보니까 아주 뭐 심혈을 양측에서 다 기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연 이제 메모를 남기고 숨진 채 발견이 됐어요. 유서 같은 메모, 유서 같은 메모. 그 유서 같은 메모? 그거 전혜진이 발견했잖아요. 애들 둘은 미국에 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집에는 전혜진밖에 없는데 전날 유서 같은 메모를 남기고 사라졌다. 근데 연락이 안 된다. 차량도 사라졌다. 근데 유서 같아가지고 신고했다. 이 얘기입니다. 상당히 박원순 사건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딸이 뭐 아빠가 이상한 말하고 사라졌어요. 그날로다가 경찰들 다 나서가지고 저녁 때 조사하지 않습니까? 뭐 어디서 술 먹고 있는지 그런 가능성도 배제한 채 굉장히 비슷해요. 전혜진한테 유서 같은 메모를 남기고 집을 나갔다? 연락이 안 된다? 일일이에 신고하고 뭐 약간 정황이 좀 비슷하죠. 예. 전혜진 또 조금 냄새가 나는 거죠, 저는. 예. 그래서 한번 기사 좀 보시겠습니다. 성북동. 아, 이 동네가 하여튼 뭐 그런 자살 사건이 많네요. 박, 박원순 사건도 성북동 아니었나요? 뭐, 이 씨를 발견했다. 뭐, 와룡공원에서 발견했죠. 근데, 음, 이제 번개탄을 피워놓고 자살을 한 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경찰 도착, 도착 당시 이미 숨, 숨진 상태고 사후 경직이 진행됐다. 요 말은 이미 죽은 게 거의 확실하다. 그래서 바로 열 시 사십일 분에 바로 안 보내고 한 시간 십 분 동안 현장 감식 다 하고 조사, 이 검사가 입회한 상태에서, 아, 이건 아니군요. 현장 감식을 한 시간 십 분 동안 진행하고 그 다음에서야 서울대병원으로 이송했다는 얘기거든요. 요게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별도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는데, 음, 이 기사에는 안 나오나요? 소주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소주. 이선균이 소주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죠. 왜냐면은 뭐 평상시에 이렇게 즐겨 먹는 그런 술이 소주가 맞는지, 소주가 있다. 이것도 약간 좀 소품 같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제가 이선균 안타깝죠. 왜냐하면 뭐 월드스타 아닙니까? 월드스타. 기생충으로 뭐 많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배우고 연기 잘하죠. 그다음 뭐 목소리가 조금 특이해가지고 이제 연기할 때마다 좀 비슷한 이미지는 있는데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캐릭터 연기 다 잘하는 것 같습니다. 뭐 나의 아저씨 그것도 넷플릭스에서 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고 있어서 뭐 중국 사람들도 다 안다고 하죠. 넷플릭스가 중국에서 안다는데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본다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공짜로 보죠, 그 사람들. 예. 그래서 뭐 다른 얘기였고 보시면은 어, 빨대를 이용해 코로 케타민을 흡입했다 라는 진술을 일관되게 하고 있어요. 김남이라는 이 이십구 세 이 실장이. 왜, 왜 그렇게 이, 이 이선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죠? 열아홉 시간에 걸친 조사를 해서 뭐 심적 압박을 느껴서 자살을 했다? 사람이 자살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이게 굉장히 추운 겨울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동도 꺼져 있었고, 뭐 번개탄을 피웠는데 소주를 마시고, 그다음에 번개탄에 이제 그 정신을 그 주었다는데, 이게 추우면은 그게 잘 되질 않아요. 정신을 잃는 것도 너무 춥다 보면. 시동은 켜져 있지 않았고, 예, 시동을 켜놓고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시동은 분명히 켜졌다는 얘기는 없어요. 아니면 뭐 저 휘발유가 다 닳아서 뭐 시동이 꺼, 꺼졌을 수는 있습니다. 예, 자세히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 이선균도 그거를 얘기는 했어요. 한 번 코로 흡입한 건 맞는데 수면제인 줄 알았지 마약인 줄도 모르고 그게 마약도 아닐 수도 있다. 응? 이런 엇갈린 주장을 통해서 답답하니 거짓말 탐지기 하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이 차량이 발견되고 막 이런 걸 덮어요. 뭐 시신이 한 시간 십 분 동안 감식을 해야 돼서 덮는 것 같죠? 어, 뭐 경찰을 비난하는 지금 상황인데, 예. 뭐 이선균도 아직도 비난을 받고 있죠. 예. 전혜진이 상주고, 예. 예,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기사 한번 보실까요? 예. 이 가세연에서 녹취록 공개했잖아요, 전날. 그러니까 녹취록을 공개해서 심적인 압박이 너무 커서 자살한 것처럼 스토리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이거 누가 공개했, 누가 흘렸을까요? 가세연에. 그 마담이 그 녹음한 거거든요. 전화 통화를. 저도 들어, 두 번이나 들어봤어요. 원래 한 번 그냥 대충 들었는데 이 자살 사건이 갑자기 발생한 다음에 제가 정, 정식으로 한번 천-, 천천히 다시 들어봤는데 절대 인정하고 있지 않아요. 자기가 뭐 마약했다 말았다. 다만 요런 단어는 한번 썼어요. 걔네들이 내가 뭐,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뭐 그걸 어떻게 알아. 요런 말은 썼는데 요게 뭐 자기가 인정하는 건 아닙니다. 자세히 들어보세요. 자꾸 여자가 자기가 약한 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다 알고 있어. 어, 검사하면 금방 나와. 그 지 얘기 아닙니까? 이선균은 뭐 그냥 안타깝다는 식으로 이제 듣고 있는 거예요. 말 되게 이상하게 막 횡설수설 하는데 이선균도 뭐 굉장히 뭐 열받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정신을 붙들어매고 그 할 말만 딱 하더라고요. 근데 자꾸 유도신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어, 어, 이선균도 어, 지금 협박 대상이고 걸려들 수 있고 뭐 이러니까 뭘 도대체 뭘 뭐 들락날락한 거? 이제 들락날락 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그 뭐 약간 불륜관계 이런 게 좀 걱정돼서 아마 돈 뜯긴 모양이에요. 삼억 오천만 원. 어, 그런데 그게 이제 자세히 들어보면은 약은 그 여자가 한 거고 이선균 뭐 너도 했지 뭐 이런 얘기는 없어요. 뭐 근데 자꾸 뭐 우리가 한 일 이러면서 자꾸 유도신문을 해는, 하는데 걔네들이 뭐 약한 거 알고 있어라는 식으로 뉘앙스를 풍기면서 근데 이선균은 인정 절대 안 했습니다. 예. 이- 이게 끝까지 싸우겠다는 항전의 그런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비보가 이렇게 흘러나왔는지. 그래서 가세연이 비판을 받고 있는데 가세연은 죄값을 치러야 된다고 반박을 했죠. 사람이 죽었는데 뭐 그런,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 무슨 죄값, 무슨 누가 잘못했는지 뭐 지금, 아, 좀 가로세로 연구소 좀, 좀 이성을 잃은 집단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게 나왔으니까, 이 녹취록이 나왔으니까 뭐 빼박 아니냐 이러는데 제가 자세히 들어봤는데 절대 인정 안 하고 있습니다. 자꾸 유도신문 하는데도 인정 안 하고 이제 생각해보자. 자기가 뭐 도대체 걔네들이 원하는 게 뭐냐. 응? 근데 너도 잘 뭐 처신해라. 뭐 이런 뉘앙스였지. 뭐 결코 인정한 적은 없는데 뭐 가세연은 막 그 공개한 것도 뭐 모자라서 뭐 지금 죄값을 치러야 된다고 반박을 하고 있질 않나. 근데 이걸 누가 흘렸을까요? 이거 뭐 실장 아니면 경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이런 걸 흘렸고 이런 게 공개됐는데 경찰이 막지도 않았고, 왜냐면 경찰이 흘렸으니까 유튜브에 이런 게 올라와, 사생활 침해하는 이런 게 올라와도 경찰이 막지도 않았겠죠. 빨리 사단 차단하고 이런 거 안 했겠죠. 아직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비보가 흘러나오고 번개탄에 소주에 어 시신 뭐 바로 죽었다 그래가지고 뭐 가족은 부검을 안 한다 그러고, 부검을 안 한다고 가족이 하면 이 망자는 억울하지 않습니까? 밝혀야 되는데 어? 가족이 어 무슨 유서 같은 메모라 그러고 어 나가서 뭐 자살했을 것 같다라는 둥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자살이야. 그리고서 뭐 어떤 조사도 안 하고 부검도 안 할래요, 가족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되게 옛날에 그 노무현 사건도 그렇고 박원순 사건하고 되게 비슷하지 않습니까? 일국의 대통령이 죽었는데 부검을 안 하죠. 그 다음에 문재인이 바로 뭐 자살 맞습니다 이러죠. 그 다음에 이제 박원순도 부검을 안 하죠. 어, 딸이 그러죠. 우리 아버지 이상한 말하고 유언 같은 말하고 나갔어요. 뭐 다 비슷해요. 되게. 스포츠 조선 한번 보실까요? 제가 말, 말씀드린 대로 유서 공개도 안 하지만 부검을 안 할 것이다. 유족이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니, 조폭한테 협박 받아가지고 번개탄 어, 피우는 차에 들어가가지고 빼도 박도 못하고 있다가 죽었을 수도 있는 정황이 있잖아요. 분명히. 왜 그것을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그냥 부검을 안 한다고 가족이 마음대로 결정을 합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옛날에는 이거 죽기 전이에요. 십이월 십육일. 그 당시에 공방은 이거였어요. 집에서 필로폰 케타민 투약을 했다. 이 필로폰은 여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기사 보니까 대마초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이 단어가. 필로폰은 코로 흡입할 수 없는 거잖아요. 주사를 해야 되는데 주사 이런 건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섯 차례 뭐 필로폰이나 케타민을 투약했다는 말 자체도 이상하고 기사도 이상하고요. 지금 기사는 대마초로 바뀌어 있어요. 근데 지금 핵심은 케타민이란 말이에요. 케타민. 케타민이 뭔데 필로폰이나 대마초를 투약하거나 피운. 뭐 이거는 옛날 다른 사람 얘기고요. 뭐 필로폰이면 필로폰이고 대마초면 대마초지. 옛날엔 분명히 필로폰이나 케, 케, 필로폰하고 케타민이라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케타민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케타민은 성범죄로 많이 쓰여지는 거래요. 무색무취해가지고 무색무취해서 이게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서 이런 어떤 그 물뽕 비슷한 그런 건 것 같아요. 이 정신을 잃게 만들고 기억을 못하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못하게 하고, 아예, 아예 정신을 잃는 건 아니고 사람이 움직이고 말도 하고 그러는데 당시에는 굉장히 환각 증세를 보이고 분리마취제라 그러는데 뭐 마치 어, 통증도 못 느끼고 자기가 그냥 어, 자기 시- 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분리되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서 분리마취제. 그러니까 완전히 실신해가지고 떡돼 있는 상태가 아니고 그렇게 막 움직이고 말도 하고 그러는데 뭐 자기 스스로 어, 음, 이게 해리성 마취라 그러더라고요. 그런 걸 느낀다.
그래서 나중에 기억도 못한다. 근데 이게 경구복용이나 코로 흡입할 시에는 십 분 만에 효과가 나타난다 그래요. 십에서, 십에서 십오 분. 효과가 정말 즉시로 나타나는 거고 한 시간 정도 지속된다 그러고 한 시간 이상, 한두 시간이죠. 그러니까 음, 예를 들자면은 집에서 이걸 투약한 다음에 클럽을 갔어요. 그런데 이제 한 시간이 넘었어요. 그러면은 여-, 약효 거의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뭐 주변 만약에 부작용으로 이거 케타민 부작용으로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주변에서 나타나야 돼요. 왜냐하면 집에서 하고 왔을 리는 없으니까. 그 자리에서 한 다음에 십 분 만에 이걸 효과를 봐-, 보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부작용으로 죽었다 그러면은 바로 옆에 케타민이 있어야 되는 거죠. 보시다시피 부작용이 있습니다. 호흡곤란, 심장마비가 있어요. 예, 있기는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오줌을 좀 이제 싸나, 이렇게 좀 그 오줌을 참기 어려운가 봐요. 이 케타민을 흡-, 흡입한 경우에는 뭐 이렇게 기저귀를 차야 된다. 아, 이거는 아주 그냥 평생 후유증이군요. 예, 안타까운, 예, 뭐 그런 부작용이네요. 예. 그래서 마약으로 분류를 했죠. 그 데이트 폭력 약물로 지목된 게 천구백구십구 년이고 이천오 년 캐나다, 이천십 년 영국, 인도, 호주니까 그 전에는 몰랐다는 거고 많이 사용이 됐는데 이제는 안 된다, 마약이다. 예, 이런 것입니다. 예, 이런 게 케타민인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막 이렇게 그 어떤 필로폰 같이 어떤 마약에 취해서 어떤 그런, 그런 어떤 그 마약의 그런 희열을 느끼기 위해서 맞는 그런 마약은 아닌 것 같아요. 남을 갖다가 이렇게 좀 정신을 잃게 만들기 위한 것 같아요. 일종의 뭐 분리마취제? 근데 뭐 이거가 뭐 그렇게 그 스스로 선호하는 마약은 아- 마약 중독자가 스스로 선호하는 마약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이게 부각이 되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은 케타민, what is ketamine? 그러면은 이 최근에 나온 이 바로 이선균 자살 사건 전날 나온 기사예요. 이 케타민이라는 게 바로 그 프렌즈의 매튜 페리를 죽인 약물이다라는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부검을 이제 해가지고 미국은 한참 후에 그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로 케타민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생충 월드스타잖아요. 이선균. 이선균도 케타민, 케타민이라는 게 굉장히 흔한 거구나 라는 인상을 자꾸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튜 페리도 케타민으로 어, 심장마비 일으켜가지고 심장마비를 일으켰는데 마침 그때 자쿠지 안에 있어가지고 익사를 했다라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노출을 시키는 거죠. 대중들한테. 이 기사도 보시면은 그 매튜 페리가 케타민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이 부검 결과 밝혀졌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선균 그 사망 사건 전날 나온 기사예요. 전전날인지. 그래서 케타민이라는 게 이게 범인이다. 과연 그럴까요? 분명히 익사했는데 마침 케타민을 해서 이 자쿠지에서 익사를 한 거다. 정신을 잃어서. 그러면 십 분 만에 환각 증상가 나타나는 이 케타민이 주변에서 발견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주변에서는 마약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보시겠습니다. 어, 아이고, 제가 지금 기사를 찾다가 영어로 봐야 되겠군요. 어, 예, 제가 지금 지-, 바로 기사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옛날 기사 보시면 분명히 나와 있어요. 주변에서 마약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반드시 나와 있습니다. 이 케타민을 써서 이게 심장마비가 왔다. 그래서 익사를 했다 그러면은 주변에서 케타민이 발견됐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이선균, 이게 영어 기사입니다. 오스카 winning film인 패러사이트. 이거 뭐 아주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캐릭터, 이선균 캐릭터 상당히 마-, 많이 알려졌죠. 근데 이 차에서 번개탄을 피우고서 자살을 했다. 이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뭐 그 나는 이 스트로로 그 빨대로 목, 이 코에다 흡입을 한 거는 한 번 있다. 근데 나는 이게 수면제라고 알고 있었다. 나는 이게 마약인지도 몰랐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마약이 아예 아무것도 아니었을 수도 있다. 내가 완전히 속은 걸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여기서 또 했다는 게 영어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 마담은, 바 호스티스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이선균이 케타민 파우더를 흡입하는 것을 봤다. 그리고 그가 궁금해하길래 내가 구해줘서 그는 사용했다. 라는 이런 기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케타민이 뭐 무슨 스스로 즐기는 그런 뭐 엄청난 그런 스스로 막 중독을 끊지 못해가지고 뭐 필로폰 같이 사용하는 그런 마약같이 지금 호도를 하고 있는데 전 세계를 매튜 페리 사건과 이선균 사건을 갖다 동시에 터뜨리면서, 그다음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그 닙스들한테 아주 철저하게 당하고 있는, 전 국민이 그냥 세뇌당한 줄도 모르고 전 국민이 아직도 깜짝같이 속고 있는 그 두 개의 나라가 일본하고 한국 아닙니까? 물론 뭐 미국도 뭐, 뭐 비슷한데 한국이 극도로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 국민들한테는 이제, 이제 각인을 시키는 거죠. 이선균 자살. 뭐 제가 자살이 아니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 이상하다는 거죠. 무슨 번개탄에 소주에 어, 유서 같은 메모를 남기고 나갔어요. 안, 안 들어와요. 경찰 신고를 하고 어, 부검을 안 할래요. 어? 케타민이에요. 케타민 이러고 그게 그렇게 중독 그런 환각이 느끼는 그런 약물이었으면은 중독이 돼가지고 여러 번 했겠죠. 지금 한 번 했냐 마냐 이거 아닙니까? 그것도 자기 몰라, 몰랐대는데 거짓말 탐지기도 하자는데 이선균이 뭐 마약 관련해가지고는 솔직히 엄청나게 결백합니다. 다만 이제 뭐 무슨 마담하고 뭐 무슨 이렇게 좀 뭐 불륜 이런 건 있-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심적인 고통을 느껴가지고 자살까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상하니까 냄새가 나니까 제가 이거 갖고 방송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고인이 된 이선균 정말 안타깝습니다. 마음이 여린 친구 같거든요. 그리고 연기 저는 독특한 연기 굉장히 좋게 봤거든요. 그리고 서, 물론 이게 완벽하게 선하진 않지만 특히 좀 약간 여자를 밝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뭐 악한 그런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갔다. 이게 뭐 케타민 좀 약간 부각시키려고 매튜 페리의 케타민 사건이 나온 즉시로, 응? 갑자기 뭐 가세연에서 뭐 이런 음성 녹취록을 틀지를 않나. 이걸 갖다가 방조하질 않나 경찰은. 그리고 이제 경찰은 뭐 이 제가 여기 그 기사에서 자 영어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 이선균이 발견됐을 때 의식이 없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와요. 보시면은 after being found unconsciousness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상태로 발견된 다음에 죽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데, 물론 이건 뭐 번역의 문제긴 한데, 경찰은 사후 경직까지 있었고 우리가 한 시간 십 분 동안 어 그렇게 그 현장 감식도 했고 이미 죽어 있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하여튼 영어 기사에는 의식이 없는 채로 발견이 됐고 그 후에 죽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뭔가 하여튼 앞뒤가 잘 안 맞고 자꾸 노무현, 박원순 이런 거랑 너무 비슷하고 그렇다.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주변 환기를 좀 할 필요가 있다. 예, 이런 긴 방송을 제가 오늘 하고, 뭐 방영은 좀 나중에 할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좀 이제 좀 과민 반응 또는 예민하게 반응해가지고 뭐 자살인데 뭐 자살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케타민을 너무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언론이 노력하고 있다. 그거는 분명히 저 위에서 내려온 그런 방향성이다. 그거는 또 왜 안 합니까? 경찰들은 이 행동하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냥 평범한 사건은 아니다. 그리고 매튜 페리 사건과 분명히 연관이 돼 있다. 대한민국 그 상당히 그 중요한 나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생충의 이선균은 월드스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연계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짙은 냄새가 나서 오늘 방송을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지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